여러분도 나름대로 소원이 하나씩 있지 않습니까? 어떤 소원을 가지고 계시나요? 자, 엘마서 이십구 장에는 그 엘마가 자신의 소원을 얘기합니다. 자, 이십구 장 일 절을 볼까요? 엘마는 어떤 소원을 가지고 있었습니까? 예, 만약 내가 천사가 될 수 있다면 이라는 소원을 얘기합니다. 왜 천사가 되고 싶었나요? 자, 나아가 하나님의 나팔로 땅을 흔들 음성으로 말하고 모든 백성에게 회개를 외칠 수 있으면 좋겠다. 왜 회개를 외치고 싶었던 거죠? 자, 회개를 외쳐서 모든 사람들이 회개한다면 온 지면 위에 슬픔이 더 이상 있지 않게 하였으면 좋겠노라 라는 것이 엘마의 소원입니다. 자, 온 땅에 슬픔이 더 이상 있지 않게. 이 일은 언제 성취됩니까? 예, 복천년이라고 하죠. 그때를 복천년에 성취됩니다. 자, 엘, 근데 엘마는 그 천사가 되고 싶은 이유가 뭔가요? 왜? 자, 여러분, 선교사업을 해왔던 분들, 선교사로서 봉사하셨던 분들은 이런 생각 가진 적이 없나요? 하루 종일 집집마다 문을 두드리고 다녀도 어느 한 집이라도 들어가기 쉽지 않고, 그렇게 부지런히 노력해도 한 구도자 얻기가 쉽지 않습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선교사들의 메시지를 거절합니다. 그리고 이 년 내내 부지런히 다녀도 내가 몇 사람이랑 만날 수 있겠습니까? 만약에 내가 천사라면은 어느 한 마을에 우뚝 서서 음성을 발하면 땅을 흔들 음성을 발할 수 있을 테고, 그럼 그 동네 모든 사람들이 나와서 이 천사의 말을 들을 겁니다. 천사의 말에는 힘이 있어서, 즉 권능이 있어서 이 말을 듣는 모든 사람들이 무릎 꿇고 회개를 하게 될 겁니다. 그런 꿈을 꾸어본 적이 다들 있으시죠? 저 엘마는 두 가지 면에서 한계를 느낀 겁니다. 즉 자신이 아무리 노력해도 모든 사람을 찾아가 볼 수 없다. 즉 활동 영역의 한계. 또 하나는 그 땅을 흔들 음성, 즉 이 말의 설득력, 말씀의 권, 내가 가르치는 능력의 한계를 느낀 겁니다. 음. 하지만 엘마는 이것이 부질없는 소원임을 깨닫게 됩니다. 자, 이십구 장 삼 절부터 팔 절까지를 쭉 읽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엘마가 무엇을 깨달았기에 천사가 되는 것이 의미 없다라는 것을 이야기 되었는지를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나 보라, 나는 사람이요 내 소원 중에 죄를 범하나니 이는 주께서 나에게 배정해 주신 것들로 내가 마땅히 만족해야만 함이라. 내가 내 소망 중에 공의로우신 하나님의 확고한 법령을 훼손하지 말아야 하리니 이는 그가 사람들에게 사망에 이르는 것이든 생명에 이르는 것이든 그들의 원대로 주심을 내가 앎이라. 참으로 그는 사람들에게 배정하시되 그들의 뜻이 구원에 이르는 것이든지 아니면 멸망에 이르는 것이든지 그들의 뜻에 따라 참으로 변경하지 못할 법령을 그들에게 반포하심을 내가 아노라. 또한 선과 악이 모든 사람 앞에 이르렀은즉 선악을 분별하지 못하는 자는 책망할 것이 없거니와 선과 악을 아는 자에게는 그 원하는 것이 선이든지 악이든지 생명이든지 죽음이든지 기쁨이든지 양심의 가책이든지 그의 원대로 주어지는 줄을 내가 아노라. 이제 이러한 일들을 내가 알고 있거늘 어찌 내가 부름받은 일 수행하기보다 더 원하리요? 어찌 내가 천사이기를 그리하여 땅의 모든 끝에 말할 수 있기를 원하리요? 이는 보라, 주께서는 그들 자신의 나라와 방언을 가진 모든 민족에게 그의 말씀을 참으로 그들이 갖는 것이 합당하다고 그가 여기시는 모든 것을 지혜로서 가르칠 것을 허락하시나니 그러므로 우리는 주께서 의롭고 참된 바를 좇아 지혜로서 곤고하심을 아느니라. 자, 엘마가 이렇게 얘기했죠. 내가 이러한 일들을 알고 있거늘 어찌 천사의 일이요? 어찌 천사의 일을 내가 바라겠느냐? 어? 어? 엘마가 뭘 알고 있었습니까? 뭘 알고 있길래 천사가 되는 것이 의미가 없다라는 것을 깨달은 걸까요? 자, 엘마의 말에 담겨있는 원리들을 좀 찾아볼까요? 자, 자, 나는 내 소원 중에 죄를 범한다. 야, 요건 좀 이따가 봅시다. 자, 사람은 사망, 자, 이십구 장 사 절입니다. 자, 사람들에게 사망에 이르는 것이든 생명에 이르는 것이든 그대로 원대로 주심을 내가 안다 라고 설명했네요. 무엇입니까? 천사가 설령, 어, 말씀을 전한다 할지라도 사람들은 자신이 원하는 것을 받게 된다. 즉 선택의지입니다. 자신의 소망하는 것을 받게 되는 것이 당연하다. 그 힘으로 그들을 강제로 개심시킬 수는 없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또 한 가지 오 절을 볼까요? 선과 악이 모든 사람 앞에 이르렀은즉 선악을 분별하지 못하는 자는 책망할 것이 없다. 이게 뭔 소리입니까? 선악을 분별하지 못하는 자들, 복음을 들을 기회가 없었던 자들은 자, 그들의 지상생활을 근거로 해서 그들을 심판할 수 없다는 것이죠. 주님께서는 복음을 듣지 못한 자들이 행한 것에 대해서 그들을 징계하지는, 정죄하지는 않으십니다.
물론 복음이 없다 할지라도 예, 국법이라든지 아니면 사회 도덕률이라든지 하는 것들이 있어서 인간의 행동을 예, 어느 정도 율법을 갖게 됩니다. 자, 심판받을 때 이러한 것들도 역시 예, 예, 그 심판대의 근거가 됩니다. 그러나 복음을 받아들이지 못한 자들은 뭐 지상생활에서 잘못한 것에 대해서 정죄받지 않는다. 왜냐, 모르고서 행한 것이기 때문에 다음 세상에서 교육받게 될 것이고 회개할 기회를 갖게 될 것이다. 그러면은 지상에 사는 동안에 복음을 모르는 것이 더 낫지 않을까요? 그냥 편하게 살게? 교회 생활도 힘든데? 그렇지 않죠. 네. 심판은 그렇게 될지라도 우리가 지상에 사는 동안에 복음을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백성이 됨으로써 받게 되는 큰 축복이 있다는 것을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복음을 알게 됨으로써 어떤 축복을 받아왔습니까? 자, 엘마가 가진 두 가지 한계였죠. 자신의 활동의 범위에서 느끼는 한계, 그리고 자신의 말이 설득력에 대한 한계. 하지만 음, 활동의 범위에 대해서는 주님께서 그분의 지혜에 따라 만약에 말씀을 받지 못한 자들도 그들 나름대로 합당하게 판단하심을 예, 알고 있었고, 설령 권능으로서 말씀을 전한다 할지라도 사람들에게 선택 의지가 있어서 자신의 운명을 스스로 결정한다는 것을 엘마는 알고 있었으므로 이 엘마가 천사가 되고 싶다라는 이 소망 자체가 의미가 없는 것임을 이해한 것입니다. 내가 더 이상 뭘 바라리요? 왜 내가 천사의 길을 바라겠느냐? 라고 깨닫게 됩니다. 자, 한 가지 원리. 사람은 원대로 받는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이 원하는 것을 주신다라는 요게 가르침을 좀 더 살펴보겠습니다. 음. 자, 이미 돌아가신 십이사도 종원의 회원이셨던 닐레이 맥스웰 회장 장로님의 말씀을 나눠보겠습니다. 여기서 욕망이라고 번역되어 있는데 영어로는 desire, 즉 소망이라고 어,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자, 욕망은, 즉 소망은 비록 가련하리만큼 순전한 우리가 그 소망의 결과를 진정 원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진정한 결정 요인으로 작용합니다. 그러므로 오랜 기간을 줄기차게 소망한 바에 따라 우리가 궁극에는 무엇이 되며 영원토록 무엇을 받게 될 것인가 결정됩니다. 그러므로 지독하리만큼 의로운 소망을 품어야 합니다. 브리검영 회장은 그 이유를 다음과 같이 설명하셨습니다. 해외왕국에서 자리를 얻고자 갈망하는 모든 남자와 여자는 매일같이 투쟁해야 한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따라서 진정한 기독교 전사는 단순히 주말 용사에 그쳐서는 안 됩니다.
기억하십시오. 바로 우리 자신의 소망에 따라 우리 여러 유혹의 크기나 솔깃함 정도가 결정됩니다. 유혹의 수위를 결정짓는 사람은 바로 우리 자신입니다. 따라서 우리의 욕망을 조율하고 단련하는 데에는 복음 진리에 대한 이해가 분명히 요구됩니다. 아니, 이보다 더 많은 것이 필요합니다. 브리검 영 회장님은 다음과 같이 확언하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진리를 이해하면서도 그대로 생활하지는 않는다는 것은 명백한 일입니다. 따라서 아무리 진리가 참되고 아름답다 할지라도 여러분은 반드시 사람들의 열정을 하나님의 율법에 맞게 조율하고 단련시켜야 합니다. 왜 하나님의 교회에 속한 사람 중에 어떤 사람들은 유혹에 넘어가게 되나요? 왜 인간은 유혹을 받게 됩니까? 자, 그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자, 세상의 유혹을 받아서 그에 굴복하는 자는 이미 세상의 것에 대한 소망이 존재했기 때문입니다. 그 마음속에 이미 세상의 것을 갈망하고 있었으므로 유혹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 마음의 주된 소망이 하나님의 왕국에 있다면 그는 결코 유혹에 굴복하지 않을 것입니다. 자, 우리 심판받을 때 무엇을 근거로 하여 심판받게 됩니까? 자, 말과 행동, 심지어는 생각에 의해서 심판받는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은 우리의 소망으로부터 비롯됩니다. 자, 이 소망을 가졌으므로 그러한 말과 행동, 그리고 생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소망에 의해서 심판받습니다. 우리 지상생활의 목적은 자신의 참된 소망이 무엇인지를 깨닫는 것입니다. 이것은 변명할 수 없는 것이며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자신의 깊은 소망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되고 이 심판이 의롭다는 것을 스스로 인정하게 될 것입니다. 따라서 해외 왕국을 소망하는 모든 형제자매들은 자신이 세상적인 소망을 품지 않도록 자기 마음속의 소망을 단련하도록 끊임없이 노력해야 한다는 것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럼 한 가지 질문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왜 해외 왕국을 소망하시나요? 어떤 분은 가족이 함께하기 위해서다 라고 어, 주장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가족이 몽땅 다 달의 왕국 가면 달의 왕국에서도 가족이 함께 지낼 수 있지 않을까요? <laughs> 자, 농담입니다. 자, 자, 근데 진짜로 내가 왜 해외 왕국에 가고자 하는지 이해하지 못한다면 소망을 가질 수 있겠습니까? 자, 왜 해외 왕국을 소망하십니까? 자, 그것을 한번 스스로 정리해 보시기 바랍니다.